안녕하세요, BOWLING MANIA 조영서입니다. 오늘은 퍼스널 넘버를 줄이는 연습을 할 건데요. 릴리즈 시 복숭아뼈에 붙어 나가야지 훨씬 일관성 있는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 스텝과 스윙 꿀팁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부분이기는 한데, 오늘 더 심화 과정으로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처음 어드레스 자세에서 그립을 하고 준비를 합니다. 그러면 어, 보통 머리가 이 정중앙에 있고 볼이 이렇게 옆으로 빠져 있게 됩니다. 어, 이렇게 되면 이 팔의 스윙이 벌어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처음 어드레스 자세에서 제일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게 머리하고 공하고 일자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공하고 얼굴하고 일직선이 되어야지 여기 옆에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이 팔을 부딪히지 않고 스윙을 할 수가 있는 제일 기본적인 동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공간이 생겨줘야 허벅지에서 이 힙이 나올 때까지 공이 부딪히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일직선으로 곧게 서 있으면 푸시를 당연히 이 부딪히지 않기 위해서 이 바깥쪽으로 한다거나 이 안쪽으로 하면서 이 스윙의 궤도가 상당히 커지게 됩니다. 네, 뒷모습으로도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드레스를 하실 때 이 공하고 요 머리하고 일자가 되게, 그러면 자연스럽게 옆 공간이 생겨서 훨씬 더 쉽게 이 스윙의 안정감을 높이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첫 번째 스텝이 중요합니다. 푸시를 할 때 이 첫 스텝이 요 공간 확보를 위해서 이 왼쪽 다리를 스치듯이 살짝 옆으로 사이드 스텝을 걸어주면은 훨씬 이 옆에 공간을 확보하기가 쉽습니다. 뒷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머리, 공, 일자입니다. 그 다음에 첫 스텝 할 때 공간을 만들어 주면서 이 옆에 공간을 팔이 전혀 다리에 걸리지 않게 스텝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백스윙을 하고 마지막에 릴리즈 자세가 들어올 때 최대한 이 겨드랑이가 붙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점은 이 힙, 힙 방향이 옆으로 이렇게 빠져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힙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들어와 있으면 당연히 붙이기가 어렵고 이 팔이 이렇게 벌어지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마지막 릴리즈 자세에서 이 힙을 자연스럽게 옆으로 빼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공간이 생기면서 정확하게 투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 one step 훈련을 할 때 일단 처음에 이 공간을 확보하지 못하고 지금 투구를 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다음 투구는 최대한 공간 확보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릴리즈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퍼스널 넘버를 줄일 때 어드레스 자세에서부터 공간 확보를 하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하고요. 두 번째 스텝, 마지막 릴리즈 할 때 이 힙의 이 골반이 이렇게 싹 옆으로 빠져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그냥 스텝을 전체를 밟고 연습을 하면은 이게 솔직히 잘 되지를 않아요. 그래서 아예 골반이랑 이 공간을 미리 확보를 해놓고 one step 훈련을 통해 가지고 훈련을 하시면은 훨씬 퍼스널이 좁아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복숭아뼈에 공이 붙어서 나가야지 일관성 있는 스윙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처음에 스텝 밟고 연습을 하지 마시고 이 one step 훈련을 통해 가지고 어, 이 퍼스널을 줄이는 연습을 하시면은 훨씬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집에서 쉽게 웨이트 볼로도 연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어드레스 자세에서 공과 머리가 일자로 만들어줍니다. 그럼 이 공간 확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스텝이 왼쪽 발로 치되 교차를 하면서 또 공간 확보를 해줍니다. 그래서 공간 확보, 둘, 셋 하고 넷에서 요 지금 골반이 그대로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백스윙에서 이 마지막 슬라이딩을 할 때 이 골반이 확실하게 옆으로 빠져주셔야지 이 골반에 부딪히지 않고 이 퍼스널이 붙으면서 일관성 있는 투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연습이 되게 중요하긴 한데요. 최대한 어, 안 다치시고 앵클 가드를 이용을 하셔가지고 어, 스윙을 최대한 일자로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니까 열심히 연습하셔가지고 꼭 퍼스널 넘버 줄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